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오늘 그 주말인데요. 10월 22일 토요일 제가 유튜브 앞에 다시 섰습니다. 얼마 전 제가 유튜브에서 우리 대박님들에게 공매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외국인들과 기관 투자가들에 의한 공매도가 엄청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대박님들에게 공매도와 더불어 한 말씀 드리자면, 장이 끝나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별 공매도 추이를 꼭 한번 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200 종목과 코스닥 150 종목, 즉 350 종목에 대해서 공매도 가능 종목을 지금 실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종목별로 꼭 한번 봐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공매도 추이를 보면은요, 이렇게 이런 화면이 있어요. 공매도 종목별 공매도 비중이 있습니다. 비중. 그러니까 하루에 100만 주 거래되면은 20만 주 이상이 공매도다 하면은 그것은 굉장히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이 공매도 비중이 20%를 넘어가는 횟수가 일주일 연속 계속되면은 그 종목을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매도 비중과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신용공여 비율이, 종목별 신용공여 비율이라고 있어요. 그 비율이 7% 이상 넘어가는 종목하고 공매도 비중이 20% 이상 넘어가는 종목은 가급적이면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립니다. 공매도 비중이 20%, 그 다음에 신용공여 비율이 7% 이상 되는 종목들은요, 잘 안 올라가요, 이 주가가. 그래서 이 삼성생명을 이렇게 보시면은 공매도 비중이 지금 24% 이렇게 쭉 되죠. 근데 이제 15%, 17%대는 좀 괜찮은데, 이런 비율이 이렇게 20% 이상 되는 비율이 한 일주일 동안 계속 됐다 했을 때는 조금 자제를 해주라 이 말이에요. 나중에 주가가 지수가 떨어지면 공매도 이 세력들이 기승을 부려가지고 주가를 확 떨어뜨려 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 삼성생명하고 LG에너지 솔루션 공매도 비중을 보시면은 이것도 굉장히 요새 높아요. LG에너지 솔루션 두 자릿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은 이 셀트리온은 한 자릿수예요. 한 자릿수. 이 공매도가.
셀트리온 헬스케어죠. 그 다음에 이 지금 삼성전자도 한 자릿수죠, 공매도가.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공매도가 지금 4% 5%대 밖에 안 돼요, 하루에. 그래서 공매도 세력들이 이 삼성전자 공매도를 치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공매도를 많이 안 치는데 별도로 공매도를 많이 치는 종목들을 자기들이 한번 살펴보시고 매매에 한번 잘 그것도 활용해 볼 가치가 있는 거죠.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 종목을 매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게 미국 차트입니다. 미국 차트. 미국 차트인데요. 어저께 미국 증시가 많이 올랐죠. 여기서 밑으로 확 떨어져 버려 가지고 21선을 깨버리면은 다시 조금 문제가 있는데 지금 21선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는 아마도 이번에 금리가 엄청난 속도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그 금리 올라가는 속도가 약간 둔화될 것이다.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결국은 어제 저녁에 미국 증시가 이렇게 폭등을 했어요. 두 번째로 봉이 길죠. 이 지금 몇 개월 동안에 한 2, 3개월 동안에 봉이 두 번째로 긴 봉이 나왔어요. 그렇다면은 이 흐름으로 봤을 때 아마 미국 증시도 당분간은 조금 올라가지 않겠느냐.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당분간은. 그래서 이때도 쭉 올라가다가 쭉 떨어졌는데 여기서 계속해서 뻗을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죠. 지금 미국 증시가. 그런데 아마 이 정도 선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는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꼭 생각을 하고요. 그와 더불어 제가 국내 증시 차트, 국내 증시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국내 증시 차트는 여기 보시면은 이게 국내 증시 종합 일봉입니다. 일봉, 지금 일봉인데요. 이 일봉도 21선에 지금 걸쳐 있죠. 그래서 저는 21선을 뚫고 이제 다음 주에 올라가겠죠. 올라가는데 지금 이 주봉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우리나라 이 지금 이게 주봉입니다. 이게 종합주가지수 코스피의 주봉인데요. 이게 20주선이 쭉 누였죠. 이게 빨간 선이 20주선입니다. 이게 그럼 올라가다마다 올라가다마다 계속 20주선을 받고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 증시도 20주선과 이격이 크면은 이걸 좁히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주봉으로 3개 빨간 양봉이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볼 때 어느 정도 이 선은 지지하고 다시 한번 2380선까지는 그래도 충분하게 상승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에요. 이 흐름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이건 차트적인 모양이니까 이걸 한번 보시고 매매에 참고했으면 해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는 것이고요. 꼭 이게 20주선 선만 맞으면 떨어져요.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번에 올라가면 다섯 번째예요. 이번에 뚫어버리면 이게 상황이 좀 달라지겠지만은 글쎄요, 뚫랑 안 뚫랑가는 여러분들한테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래도 지금은 주봉으로 보면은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이런 것을 한번 꼭 보여드리고요. 제가 이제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박님들에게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늘 특히 우리 대박님들에게 하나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 최근 그 단체 무료 카톡방 그 리딩으로 인해서 불법 사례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뉴스도 나오고 여러 가지 그 상황이 그 언론에서 좀 많이 나왔는데요. 불법 사례들이 급증하면서 피해 사례들이 뉴스에 나왔다 이겁니다. 그래서 대박클럽은 단체 카톡방을 절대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불법 사례적으로 말씀하는 것과는 저희 대박클럽 이용한 그 리딩은 절대 그런 거하고는 별개니까. 그러고 또 대박난 박약사 그 사칭을 하는 그 무료 카톡방들이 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저번 뉴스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제가 영상에서 그 피해를 입지 않도록 좀 주의를 당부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요새 그 장이 이렇게 너무나 가파르게 떨어지고 정말로 우리나라 장이 14년 만에 처음으로 나타나는 이런 폭락장이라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폭락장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나도 고통을 받고 그러니까 이렇게 리딩방도 결국은 이렇게 유사투자 자문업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불법을 기승을 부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칭방이라든가 아니면 정말로 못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로 하여금 결국은 이 뉴스거리도 나오고 그러는데, 저희 대박클럽이나 대박난 박약사가 말씀드리는 이 유튜브 영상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충분하게 시청하시고 또 저희 그 대박클럽에 노크를 해주시는 것도 절대 피해가 가지 않습니다. 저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살아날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만 줄기차게 말씀을 드렸고, 그와 매매를 함에 있어 정말로 고통을 받고 안 되겠다 싶으신 분들이 저의 그 도움이 요청되면은 저희 그 클럽에 와주십사 하는 얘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허심탄회하게 제 얘기를 들으시고 줄기차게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말하자면 차트 공부라든가 아니면 도움을 많이 받으신 분들도 상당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30년 동안 이 주식을 하면서 겪었던 이 어떤 애로사항이라든가 노하우들을 가차없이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박님들에게 많이 공개도 해드렸고, 앞으로도 그런 공개는 꾸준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시황에 맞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그렇게 할 테니까, 뭐 요새 보면은 장이 안 좋으니까 이제 그런 것도 나오는데요. 정말로 요새는 그 정부 시책이라든가 이런 것은 누구보다도 잘 준수하고 있다 하는 것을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고요. 그런 것은 그런 정도로 말씀드리고, 제가 아까 그 미국 증시 이 차트와 국내 증시 차트를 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당황하지 않아도 되겠다, 다음 주에는 그런 생각은 어느 정도 듭니다. 다만 쭉 뻗어가느냐 하는 것은 어느 정도 또 아까 그 21선과 61선, 121선 이 차트 공부를 하신 분들은 그런 자리에서는 조금 주의스럽게 또 매매를 하면서 한번 관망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기회를 빌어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는 그럼 어떤 종목을 우리가 매매하면 되겠는가 하는 것을 차트를 보면서 제가 몇몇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범양건영입니다. 범양건영. 이 범양건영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때는 거래가 없었어요. 이때는 거래가 없었는데 이때는 거래가 없다가 지금 여기서 수북원이 거래가 들어오고 있어요. 이때 거래량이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한 20만 주, 많아봤자 30만 주 이렇게 되던 종목이 10배, 10배, 15배, 10배, 8배에서 10배 정도 이렇게 늘어나 버렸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가 오를 때는요, 거래량이 실리면서 올라가야만이 그것이 신빙성이 있는 거예요. 거래량이 실리면서 올라가는 종목만이 신빙성이 있고, 거래량이 없이 올라가는 종목은 바로 떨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거래량이 이렇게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밋밋하죠. 밋밋할 때는 여러분들이 매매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거래량이 들어와서 지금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아, 이 범양건영이 뭔가 좀 그렇구나. 제 유튜브를 오랫동안 시청하신 대박님들은 아마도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을 충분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라젠. 신라젠은 장기간 거래가 걸쳐서 얘기하다가 툭 거래가 솟았죠. 근데 거래가 이렇게 솟았다가 거래가 지금 줄어들면서 이렇게 조정이 와요. 여기서 제가 저번에 영상에 그랬죠. 이 음봉이 났을 때 거래량이 터지면은 조금 여기서 주의를 하라고 그랬는데 거래가 없이 쭉 거래가 줄어들면서 지금 음봉이 나요. 그러면 이런 종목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면은 21선 부근에서 거래가 쭉 줄어들었을 때 한 바로 매수하지 말고 한 2, 3일 정도를 쭉 이렇게 횡보할 수 있어요. 이때 여러분들이 한번 매수를 해놓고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거래가 터진 세력들은 분명히 세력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런 세력들이 다시 한번 들어올리는 시점이 21선을 전후해서 모양새를 만들어 가지고 바로는 안 올라요. 여기서 한번 떨어졌던 주식은 통통통통통 며칠을 갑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축 거래량을 실리면서 올려버리는 그런 모양새를 펼치는 것이 하나의 그 주식의 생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21선으로 떨어지면 바로 매수하려고 그러는데 바로 매수하지 말고 조금 보면서 지지가 되는가를 확인하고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빨간 양봉이 한두 개 나왔을 때 조그마하게 봉이 짧아져야 됩니다. 이렇게 봉이 길어지면 안 돼요. 봉이 짧아지면서 거래가 팍 줄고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하나의 어떤 그 다시 재상승을 하는 신호입니다. 이게.
봉이 짧아지고 21선에서 거리가 팍 줄고 21선을 약간 하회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매수를 해놓고 기다린다. 지금 신라젠은 매매할 때가 아닙니다. 매매할 때가 아니고 조금 더 기다려 주시라. 이런 의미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수페타시스가 있는데요. 이수페타시스는 제가 왜 오늘 우리 대박님들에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 매매 동향을 보면은요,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이렇게 보시면 기관에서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에서 많이 들어오는데요. 첫째 이제 연기금에서 좀 들어오고 있어요. 연기금에서. 그래서 제가 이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수페타시스. 아마 그 좋은 재료도 나왔죠, 이번에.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적은 거래량으로 옆으로 쓰면은 좋은 거예요. 옆으로 쓰면은. 그냥 음봉으로 쭉 빠져버리면 안 좋은데 옆으로 쓰면은 또 올라가요. 다음 주에 조금 들어가서 아마 한 6,500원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수페타시스. 그 다음에 소마젠. 소마젠은 지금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이 소마젠이라는 종목은 그 마이크로바이옴 유전체 분석 그 바이오 회사죠. 그런데 이 소마젠이라는 회사가 줄기차게 하락을 했는데 결국은 여기서 뭔가 이렇게 돈이 돌았어요. 돈이 돌아서 움적거리는 세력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장대양봉 푹, 장대양봉 푹, 장대양봉 푹 이렇게 21선에 부닥치면은 살짝 깨졌다가 장대양봉으로 푹 말아올리는 그런 하나의 패턴을 좀 보이고 있고 모든 이평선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그나마 이렇게 한번 오늘 보여드리는 겁니다. 소마젠. 이런 종목은 21선 부근에서 가만히 매수해놓고 기다리면은 또 올라가요. 예, 그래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 소마젠 그냥 볼 주식은 아닙니다. 한 6,500원, 600원 선에서 한번 매수해놓고 기다리면은 분명히 한번 10% 20% 먹기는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소마젠. 그 다음에 화신. 이 화신이라는 종목은요, 지금 외국인들은 팔지만 우리 국내 기관들이 줄기차게 매수를 하는데 자동차 부품 회사로서는 아주 그 좋은 회사 중에 하나죠. 그런데 쭉 거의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거래가 수고 위에서 양봉으로, 음봉으로 두 번에 걸쳐서 만들었는데 이게 21선이 이렇게 돌면서 5일선 골든크로스가 나면은 이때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 화신도 근데 이제 장이 안 좋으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수가 있어요.
여기서 바로 여기서 위에 우선 올라가 옆으로 쉬어가지고 올라가는 종목도 있고 뚝 떨어져요. 이게 떨어지면은 7,000원 초반에서 쌍바닥을 만들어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데, 저는 쌍바닥보다는 이 화신은 그대로 올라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화신, 이 성우하이텍 자동차 부품 중에서 화신, 그 다음에 성우하이텍, 이거 아주 잘 봐야 됩니다. 성우하이텍도 다음 주에 관심 있게 볼 종목입니다. 이거 세력이 대단하더라고요. 그리고 재료도 아주 좋고, 매매해서 다음 주에 손해 안 볼 종목 화신, 성우하이텍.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린케미칼이라는 종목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종목이 계속 줄기차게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잘 가다가 모든 이평선 의외로 정배로 가가지고 이번에 장의 영향으로 뚝 떨어져 버렸어요. 뚝 떨어졌는데 안 떨어지려고 하다가 떨어졌어요. 근데 겨우 이제 21선 부근으로 왔는데 지금 바로 보지 말고 다음 주에 요걸 가만히 놓고요. 21선이 안 무너지고 여기서 양봉이 나오고 거래가 쫙 줄어들면은 한번 매수해 볼 만해요. 여기서 바로 올라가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린케미칼 한번 유심히 보시라고. 근데 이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이 있죠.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이. 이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이 그때 한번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쭉 조정을 받는데 이 대화제약이 여기서 21선 부근, 이게 모든 이평선을 뚫고 올라간 종목은 반드시 다시 내려오면은 거래가 줄어들면서 21선 부근에서 이렇게 딱 흔히 조정을 받아가지고 눌림목 찬스가 여기서 반드시 생깁니다. 이 모든 이평선을 쭉 뚫어버리고 밑으로 떨어지는 확률은 5%밖에 안 돼요. 이렇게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갔던 종목들. 그러니까 대화제약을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딱 올라가서 쭉 떨어졌죠. 이렇게. 자, 여기서 이렇게 쭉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양봉을 두 개나 만들었잖아요. 그리고는 이렇게 올라가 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찬스와 그린케미칼이 유사하다 이거죠. 말하자면 여기서 올라가서 모든 이평선이 이제 여기인데 물론 약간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요거 한번 노려보시면은 이것은 재료와 그 다음에 2차전지 관련 섹터 종목으로 움직거리죠. 그 다음에 이 그린케미칼이라고 하는 종목은 이 탄소 중립과 2차전지가 아주 주된 그 메뉴입니다. 그래서 이 그린케미칼이 아마도 이 거래량이 쭉 줄어들면서 여기서 양봉이 나면은 아마 좋은 찬스가 되지 않겠느냐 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일단 한번 떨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대화제약 여기서 한번 이와 같은 그 시기가 바로 이 그린케미칼이 하나의 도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21선을 약간 하회하더라도 부담 없이 한번 양봉이 나오면 매수해놓고 기다려보는 그런 걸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하나 이번에 말씀드린 게 이 500% 무상증자를 한 종목들이 전에 있었어요. 이 500% 무상증자를 한 종목들이 이렇게 큰 시세를 내고 있는 종목들이 쭉 떨어지는 종목들이 이 노터스라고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근데 노터스는 절대 지금 매매를 하면 절대 안 된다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요. 절대 안 돼요, 지금은. 이 모아데이터 요것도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 거래량이 두 번 실리면서 쭉 빠져버렸어요. 그러면 제가 왜 이 모아데이터 종목을 말씀드리냐면은 이 모아데이터 종목은 주식수가 워낙 많아요. 막 7천만 주가 넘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노터스도 좀 움적거리지 않고 있죠. 거래량도 빈약하고. 이런 종목은 손대지 말라고 그랬죠. 거래량이 분출이 두 번 정도 딱 됐을 때 눈여겨봐라. 단 그 유통 주식수가 많은 종목은 손대지 말아라 하는 얘기를 꼭 제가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지금 이 모아데이터가 거기에 지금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이 종목은 손대지 말고요. 모아데이터, 노터스는 지금 손대는 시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우리 이 대방들에게 오늘 이 공구우먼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한 거예요. 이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 요렇게 지금 거래가 이게 지금 1200만 주가 돌았어요. 이 1200만 주대가 두 번이 딱 섰잖아요, 이렇게. 여기서는 지금 거래가 전혀 없다가 공구우먼이 딱 들어왔어요. 근데 이 공구우먼은 유통 주식수가 700만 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유통 주식수가 엄청 소량인 종목이 바로 공구우먼입니다. 근데 이 모아데이터는 수천만 주예요. 7천만 주예요. 이 노터스도 많고 모아데이터도 많은데 그냥 이런 종목은 여기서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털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이거 노터스는 모아데이터는 이게 걸려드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게 올라가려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2,000원 이상으로 올라가려면 굉장히 쉽지 않은 거예요. 이게 유통 주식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주식을 할 때도 5천만 주 이상 유통 주식가 되는 것들은 조금 더 한 번 더 신중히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대방들에게 꼭 말씀드릴 것은 모아데이터나 노터스는 이 손을 대지 말라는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이 공구우먼이 거래량이 바짝 섰더라고요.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바짝 섰다가 한 번 서가지고 그냥 줄어들어 버리면서 쭉 죽었죠.
이렇게 산을 하나 만들었던 종목은 일단 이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나왔다가 올라가는 것은 꼭 설거지예요, 설거지. 예, 이렇게. 근데 이것이 조금 시일이 지났는데 거래량이 여기서는 두 번 실렸어요. 두 번. 1200만 주가 두 번을 실렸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한번 우리 대박님들에게 한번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대박님들에게 한번 살짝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주가가 움직거려야 이 종목이 안전한가 하는 것은, 말하자면 거래량이 한 500만 주, 300만 주 이렇게 줄어들 때는 옆으로 횡보를 해야 됩니다. 이 주식이. 옆으로 횡보를 해야 돼요. 물론 양봉으로 이렇게 슬슬슬슬 올라가면 아주 좋지만 음봉으로 빠질 때 거래량이 이렇게 쭉 줄어들면서도 안 빠지는 종목이 있어요. 안 빠지는 종목. 이런 종목은 분명히 일을 한번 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 일을 낼지 안 낼지는 모르는데 갑자기 밑에서 거래가 이렇게 두 번이 실렸어요. 그래서 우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서 한번 시세를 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줄 것이다. 이런 것은 금물이지만 워낙 지금 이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은 조금 솔솔하게 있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 반등을 한번 이용해서 우리가 매매를 해보는 측면에서 이 거래량에 주목하라. 근데 이때 거래량에서 이렇게 터지고 그냥 밑으로 떨어지는 종목도 있습니다. 많아요. 여기서 한 번 딱 치고 그냥 떨어져 버렸잖아요. 이번에 두 번 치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여기서 우회로 상방향으로 이렇게 빡 틀어버려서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다 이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두 번 이상 이렇게 터졌을 때는 우리가 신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워낙 큰 시세를 한번 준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경계를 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한번 보자 하는 의미에서 보여드렸고, 노터스나 모아데이터는 아니다 하는 것을 꼭 제가 말씀드리면서 아마 차트를 공부하시는 우리 대박님들이 아마 오늘 제 말씀을 듣고 뭔가 한번 많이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래요. 앞에서 이렇게 대량 시세를 한번 냈던 종목들은 한두 달 정도에서는 바로 큰 시세가 안 나고 가다가 쫙 아주 무너지는 경우가 99%예요. 99%. 그런 것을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 갑자기 두 번에 걸쳐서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한번 말씀드리고, 그 여타 종목들도 지금 관심 있게 보라는 연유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는 아마 그런 대로 장이 이렇게 나쁜 장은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의미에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대박님들 꼭 다음 주에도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